자, 여기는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 드렸던 제가 집 리모델링이라고 하기에는 리모델링 이상의 작업이 될 거라서, 잠깐만요. 잠시만. 아, 죄송해요. 제가 잠깐 마이크 체크 좀 하느라. 아무튼 지금 이렇게 거의 외쪽으로 보면 지붕은 얼마 전에 다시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무너져가지고 이 집이 30년이 넘은 집이라 보면은 다 거의 폐가 같이 돼 있어요. 여기 이런 것들도 그렇고 여기 거의 쓰레기들만 있죠. 아, 지금 여기 눈이 엄청 많이 왔는데 보시면 3월 23일입니다. 오늘 눈이 갑자기 이렇게 미친 듯이 왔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실내를 보여드릴 건데 솔직히 어두워서 잘 안 보일 것 같긴 하거든요. 이 집을 안 쓴 지가 15년 정도 넘었어요. 지금 보시면은 후레쉬라도 켜봐야지. 자, 거의 사람이 안 살았던 것 같지만 십몇 년 전에 살았어요. 여기 좀 쓸데없는 잡동사니도 비워야 되고, 자, 여기 이렇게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이 공간을, 자, 여기가 진짜 지금 보이십니까? 거의 난리예요. 이게 사람이 지금 뭐 살 수 있는 공간은 아닌데 제가 혼자서 어느 정도까지 해볼 수 있는지 한번, 네, 참담합니다. 참담해요. 네, 보이시죠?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런 공간이 있어서, 그리고 이제 부모님이 안 쓰시는 공간이기도 하고 해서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 공간을 활용하는 거를, 근데 이제 솔직히 제가 금전적으로도 여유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렇다고 사람을 쓸 것도 아니라서 얼마나 어느 정도 얼마나 걸릴지, 그리고 또 어떻게 해낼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해볼 수 있는 만큼 해봐야죠. 이미 목표는 정했으니까. 근데 집 자체는 솔직히 좀 예쁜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제가 한 뭐 유치원 때부터 보던 집이라 그런지 더 애착이 가고, 그리고 솔직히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라 하면은, 잠시만요.
지금 눈이 너무 계속 와가지고 카메라에 묻는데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경치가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 산이 안 보이긴 하는데 원래 좀 이렇게 산이 더 앞에 있거든요. 그래서 기대를 해봅니다. 이 집을 내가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솔직히 네. 오늘 제가 저를 안 찍는 이유는 너무 페인이에요. 가평에 와 있으면 진짜 머리도 안 감고 잘 씻지도 않고 그러고 지내서. 아무튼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한 1, 2년 뒤에 이 집이 진짜 멋있게 바뀌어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오늘 이만. 바이.